뭐든지 살아 움직이는 걸 보여주는 자는 이 지구 역사 이래 존재했나 안 했나? 그 사람이 바로 요렇게 생겼어. <laughs> 알겠죠? 지금은 내가 요러고 있어. 요 모양 요 꼴로. 아시겠습니까? 나중에는 그 사람 얼굴을 면전에서 보기가 하늘의 별, 별을 따오는 것보다 어려워. 그것이 급속히 다가오고 있어. 그 시간이. 무슨 이해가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잘 봐놔야 돼, 지금. <laughs> 알겠죠? 내가 오늘 경자년 난세, 이 전쟁이 일어나는 세대를 여러분이 맞이했다는 걸 이야기하는 이유가, 자, 우리 젊은이 다 고쳤어. 들어가요. 어, 고생했어요.
경계성 지능 앓고 있는데 경계성 지능을 앓고 있는데 예,
봐, 이 친구가 지금 경계선 이 장애를 가지고 있거든. 예, 알겠어요? 경계선 장애가 뭔지 알아요? 나는 이 친구가 그런 거를 대충 느끼고 있었어요. 경계선 장애라는 걸 잘 봐요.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정말 두 사람이 키스하죠? 두 사람이 키스하는 거 맞죠? 이 여러분들이 색적 시공법 들어봤죠? 이 경계선 때문에 이 사람과 이 사람이 키스하는 것이 보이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 경계선을 뽑아버리면 모든 건 여러분과 여러분 사이도 경계선이 있어요. 그게 장애가 에러가 생겨버리면 색이 색적 뭐예요?
또 공적시색이죠. 공적시색인데 요 줄이 색이야. 색이. 색이 이걸 있다고 착각하면 그게 인생이야. 알겠죠? 이 경계선이 없다고 생각하면 공이야. 맞아, 맞아. 이 자체는 하나지, 그냥. 경계선이 있으니까 이게 이거와 이게 이걸 두 경계선에서 이 경계선 장애는 한 사람은 이걸 컵이라고 그래. 이게 뭐예요? 포도주 컵 보이잖아. 포도주 컵이란 말이야. 근데 요 경계선 요쪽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으로 보여. 두 사람이 싸우는 거야. 부부가. 야, 여기는 컵인데 이게 왜 사람이야? 근데 또 나, 마, 남편은 이게 사람이지 컵이냐? <laughs> 싸워 안 싸워요? 왜 싸워? 경계선 때문에. 이 경계선만 없다면 왜 싸우겠노? 이게 그냥 공이지. 그냥 색이든지. 맞아 맞아. 노란 종이든 흰 종이든 그냥 색깔이 있는 색이지. 맞아 맞아요. 경계선이 있으니까 공이 됐다가 색이 됐다 이 지랄 하는 거야. 그 지랄병 하는 거지. <laughs> 재미있어라 하는 말이에요. 이제 이해가죠? 그 우리의 인생이 경계선 장애를 앓고 있는 거예요. 이 경계선을 잘못 봐버리면 이 사람이 지금 경계선 장애를 앓고 있는 거예요. 이게 경계선 장애라는 거예요. 이게 이걸 경계선 장애를 없애면 이게 중도가 돼. 어, 컵이 되기도 하고 사람도 되기도 하는구나. 이러면 이게 중도야. 경계선 장애가 있는 사람은 하나를 고집해. 내 말 이해갑니까? 하나를 고집한다. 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원자 물리학에서 양자역학에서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양자는 이게 됐다가 이게 됐다가 뒤죽박죽이야. 양자는 이중성과 불규칙성을 가지고 있어요. 양자가. 아, 어떻게 보면 이쪽으로 보이면 이게 되고 저리 보면 저게 되고 지 마음대로 바뀌어. 규칙성이 없어, 양자가. 그래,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빛을 구멍으로 통과시키면 그 많은 빛이 다 들어가. 나올 때 보면 또 다른 구멍 여러 가닥으로 나가. 무슨 이해가죠? 그래서 양자의 이 이론에서 이 경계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이 경계선을 빼버리면, 이 사람의 피부를 벗겨버리면 이 사람과 연애할 사람이 있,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경계선 때문에 아름다워 보이는 거야. 안에 뭐 뼈가 잘생기고 살이 아무리 잘생겨도 이 피부가 없으면 안 이뻐 보여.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 우리는 경계선에 대해서 착각하고 살아가는 게 인생이에요. 알겠죠? 만약에 여기 피부가 없어 봐. 여기 막 뼈하고 피가 섞여가 있어. 그걸 여러분들이 바라봐. 그럼 자기가 아무리 이쁘다고 그러고 입에서 이쁜 말을 하고 노래를 불러도 다 도망가. 한 명도 없어. 근데 그 피부라는 건 일 밀리미터가 안 되는 얇은 막에 불과해. 다 걷어놓으면은 벗겨놓으면 요만큼도 안 돼. 그 피부 때문에 아름다워 보이는 거야. 상사병이 걸리는 거지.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친구가 걸려있다는 경계선 장애라는 건 인간들이 보편적으로 중도를 지키지 못하는 자들은 경계선 장애야. 어떤 사물을 남편은 이렇게 보고 사람이라고 그러고 마누라는 양주짠이라고 그러고 싸우는 거야. <laughs> 그래 안 그래? 끝이 있을까? 없어. 경계선 장애 다 고쳤어. 이제 경계선 장애 없어졌으니까 걱정 마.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이 경계선 장애를 없애려면은 중도, 중도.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중, 중용. 어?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중립. 요런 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알겠지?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중앙. 이렇게 보는 눈을 가지고 사물을 관찰해야, 아, 사람을 볼 때도, 아, 내 애인이 삐져서 가버렸다. 아, 그건 내가 경계선을 이쁘게 봐서 그렇구나. 무슨 말이죠? 속의 마음이 더 이뻐야 되지 않을까? 맞아, 맞아. 너무 경계선에 빠져 있는 거야. 그지? 피부가 경계선이고 얼굴의 모습이 경계선이거든. 그런데 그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실은 이 경계선에 마음이 들어있어 또. 이 바깥에 보이는데 그 사람 마음이 있어 없어? 이 사람이 도둑질하면 얼굴이 붉어져요. 아, 그래 안 그래? 어, 이 사람이 착한 일하고 나면 얼굴이 화색이 좋아져. 이 사람이 어린애가 엄마 몰래 도자기를 깼다. 그러면 집에 딱 보면 애 얼굴이 달라져 있어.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경계선에 나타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 경계선을 무시할 수도 없어. 맞아, 맞아. 그리고 선 보는 여자가 창피하면 얼굴이 빨개져. 좀 그래 안 그래? 그런 게 있죠? 근데 할머니들이 선 볼 때는 얼굴이 안 빨개져. <laughs> 들어가요. 이제 괜찮아졌어요? 좋아져서.